디지털 시대에는 전체 데이터가 샘플보다 더 재사용할 수 있대. 왜, 왜? 뭐 때문에 이게 가능해? 표본 추출할 필요가 없어요, 요즘은. 왜? 컴퓨터가 다 처리하잖아. 예? 전체 데이터를 다 조사할 능력이 있어, 없어? 있잖아. 컴퓨터가 다 전체 데이터 조사하면 된다. 표본 추출해서 일부만 보는 것보단 전체 데이터를 보는 게 더 정확하겠지. 선생님 말 접수되고 있어? 컴퓨터 때문에. 디지털 시대에는 전체 데이터 조사 가능하다 이 말이야. 옛날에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잖아. 한계가 있으니까 표본 추출해갖고 표본들만 조사를 했잖아. 근데 지금은 컴퓨터가 다 데이터 처리할 수 있으니까 전수조사 가능하다 이 말. 전수조사한단 말 알지? 어. 자, 오랜 세월 동안 무작위 표본 추출이야. 랜덤 무작위 표본, 무작위로 표본을 추출하죠. 예? 어, 조사하기 힘드니까. 추 맞지? 어. 자, 무작위 표본 추출이 지름길이다 이 말. 좋은 지름길. 왜? 옛날엔 컴퓨터 없으니까 사람이 전수조사해도 그 전수조사한 자료를 일일이 다 검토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렇게 못한다 이 말. 전수조사하는 자체도 힘들지만, 예? 데이터 처리가 힘들어. 그러니까 뭐 한 거야? 무작위로 막 이것저것 다 편향되지 않게 뽑은 표본 추출한 거야. 자, 그것이 it이 가리킨 게 뭐 있어? 가주 당연히 아니다. 무작위 표본 추출이다. 요거 요거. 어이. 오형식으로 썼네. 목적어 analysis 이거 명사요. 그다음 possible이 목보로. 큰 데이터의 문제에 대한 분석이 가능했다 이 말이야. 디지털 시대 이전에는 era 시대에 무작위 표본 추출을 해야지 큰 데이터 처리가 가능했다 이 말이야. 전수조사는 힘들었다 이 말이야. 어. 자, 그러나 그래가지고 as much as랑 똑같아. as 생략하고 much as 이렇게 한 거야. 마찬가지로 똑같이. 예, 이거라고 이걸 as 생략했다고 해.
자, 변환시키는 거죠. 예? Convert A into B잖아요. 디지털 이미지나 노래를 뭘로? 더 작은 파일로 전환할 수 있는 것처럼. 예? 압축 파일 쓰잖아요. 전환하는 것이네. 여기 얘가 동명사주어네. 얘가 접속사니까 지금. As 이 부사절에. 그래서 result 단수동사 여기네. 더 작은 파일로 이렇게 바꾸는 것이 결과를 낳았다 이 말이야. 데이터의 손실을 낳은 것처럼 정보가 잃게 된대. 뭐 했을 때? 표본 추출했을 때. 표본을 추출하면 무작위 표본 추출했으니까 전수조사한 게 아니니까 다 조사한 게 아니니까. 예? 자, 조사하지 못한 정보가 있겠지. 놓치게 되는 정보가 있다 이 말이야. Convert A into B고 convert 여러 나오죠. Convert A into B, A를 B로 바꾸다. 자주 나오는 애니까 이렇게 A를 B로 바꾸다. Turn A into B랑 똑같아. Transform, shift 이걸 바꾸다는 동사를 다 이렇게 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얘가 뭘로 쓰인 거야 지금? 너는 봐봐. 뭘로 쓰인 거예요? Having 뭘로 쓰였어? 대답 안 하네. 동명사 주어. 그다음에 provide 단수 동사. 그래서 완전한, 완전한, 완전에 가까운 데이터 집합을 갖는 것, 즉 전수조사하는 것, 다 조사하는 것. 표본 추출해갖고 일부만 조사하는 게 아니라 제공한대. 훨씬 비교급 강조죠? 예, 올라 훨씬 아까 한번 적었으니까 뒤에 비교급 있고 더 많은 자유를 제공한다. 어떤 자유야? 탐색에. 그다음에 봐, 데이터를 탐색한대. 쉼표 쉼표 요 or로 돼 있네. 자, 뭐로부터? 다른 각도로 데이터를 볼 수 있어. 전수조사했으니까 컴퓨터가 어때? 한 측면만 보는 게 아니라 컴퓨터니까 이렇게도 돌려보고 저렇게도 돌려보고 다양한 측면에서 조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만약에 인구조사했으면 10대가 몇 명인지 연령별로 봐도 되고 남녀 구성으로 봐도 되고 마음대로 컴퓨터에서 할 수 있잖아. 우리가 전수조사에서 조사한 거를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구당 10대가 몇 명 있는지 이런 것도 조사할 수 있다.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다 이 말이야. 어, 이해되지? 여러 각도로 데이터를 보는 거. 또는 자, 특정한 측면, 그것의 특정한 측면을 더 자세히 보는 거. 이런 거 가능하다 이 말이야. 10대 애들에 대해서 조사하려고 10대들이 뭐 10대가 있는 가구가 몇 가구인지 막 이렇게, 예? 더 자세히 볼 수 있다고. 예? 자, 그래서 이건 비유한 거야. 카메라에 비유했나, 카메라에. 카메라 비유라고 줬고. 지금 전수조사하는 거, 전수조사하기 전에 뭐 했어? 무작위 표본 추출한 거하고 전수조사한 거하고를 카메라에 비유한 거야. 예? 카메라에. 그러면 카메라가 뭐였겠어? 한 단면만 찍는 카메라 있고, full, full. 여러 가지 다양한 앵글로 찍을 수 있는 카메라가 있겠지. 예상이 되잖아. 다. 에? 그거 설명하는 거야. 표본 추출하고 전수조사하는 거. 그거를 카메라에 비유한 거니까. 그럼 봐봐. 자, 적합한 사례가 일 것이다 이 말이야. Light field 카메라래. 뭔지 몰라. 그래서 설명 나와줘요. which여갖고. Light field 카메라는 봐봐. 얘는 얘가 선행사야. 어떤 카메라냐면 포착한대. Not just but also는 없네. 무슨 뜻이야? Not just. Not only랑 똑같죠. A뿐만 아니라 B. 이거잖아. 얘, 이 light field 카메라는 다 하나 보다. 어떤 단면도 찍을 수 있고 뭐. 자, 싱글 하나의 평면, plane 평면, 빛의 하나의 평면도 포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뭐처럼 as처럼 삽입돼 있잖아요. 전통적인 카메라처럼 빛의 한 단면만 촬영할 수 있고, 자, 광선이네. 전체 빛의 장으로부터 나온 광선도 포착할 수 있다. 이거. 이해됐지? 한 단면은 뭐야? 뭐에 비한 거야? 표본 추출? 아니, 빛의 전체 장이니까 전수조사한 거. 아까 full, full, full 데이터. 이해되지? 어. 즉, 약, 얼마냐 이게?
1100만 개 예, 이 광선을 포착할 수가 있대. 이 light field 카메라가. 둘 다 된다 이 말이야. 둘 다. 됐지? 어. 그런 것처럼 이거 카메라에 비유한 거고. 자, 사진사들이 아직 안 끝났구나. 결정할 수 있대. 나중에 찍어 놓고 뭐해? 필요한 용도로 이렇게 변형하면 되지. 컴퓨터에서 작업하니까. 이런 어느 요소네 이미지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돼 있다. 이거 조심해라. 의문사가 여기까지야. 그 다음에 얘가 to부정사다. 어디 갔을까? 좋아라. 여기 있어. 어. 자, 디지털 파일에서 예, 이미지의 어떤 요소에 집중할지를 나중에 결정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런 옛날 이 전통 카메라는 필름 카메라고 그다음에 이거 light field 카메라는 디카네. 디카 디지털 카메라 컴퓨터로 작업할 수 있는. 예, 그럼 디카로 찍어놓고 그거를 컴퓨터에다가 그 전송해서 그 파일 다 할 수 있잖아. 알지? 너희가 지금 다 쓰는 게 뭐 그거니까. 이거 할 수 있죠. 근데 그 무슨 카메라지? 아, 필름 카메라는 그런 게 가능해, 불가능해? 필름에만 있잖아. 한 면만 필름에 담기는 거잖아. 예? 다양한 각도로 쓸 수 없어. 그냥 지금 찍혀진 그대로 인화지에다 인화밖에 못해 걔는. 어, 알지? 디카는 어때? 컴퓨터에서 동영상이나 이거 필름 받아 쫙 다 하잖아요, 요즘. 예? 어. 자, 그래서 집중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처음부터 초점을 맞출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나 이것만 찍어야지 그래갖고 밑에 한 단면만 이렇게 의식할 필요는 없다 이 말이야. Since 때문에겠죠? Since 접속사니까 완문이야. 근데 봐봐, 얘 동명사 주어고 동명사 주어고 makes 단수동사 있다. 근데 makes가 또 오형식이니까 가목 썼네. 직목이 to부정사에서 가목 썼죠 지금. 어, 어순 알지? 나 목보 직목. 모든 정보를 수집하는 거. 예? 모든 정보 수집하는 거, 즉 디카 쓰는 거 가능하게 했대. 차후에 그것을 할 수 있지. 아까 우리 전수조사에서 다양한 측면으로 이렇게 뭐 할 수 있다 했어. 조작 가능하다 했어. 어. 똑같다 이 말이야. 어. 왜냐하면 예, 아직까지 카메라네. 자, 전체 빛의 장으로부터 나오는 이런 광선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뭐에 가깝다? 모든 데이터에 가깝다 이 말이야.
그 결과 정보가 어쩐대? 더 재사용 가능하다 이 말. 컴퓨터에서 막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다 이 말이야. 더 재사용 가능하다. 자, 평범한 사진보다 더 재사용이 가능하다 이 말이야. 자, 사진사가 뭐뭐한 경우에 이렇게 해석하면 돼. 어, 봐보자. 사진사가 아, 앞에가 선행사구나. 평범한 사진 얘가 선행사고. 그다음에 관부 썼어. 어, 완문이야. 사진사 주어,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야. 사진사가 결정해야 하는 평범한 사진이야. 무엇에 초점을 맞출지 전에 결정해야지. 전치사 챙겨라 이번에. 어, 전인지 넘어선 건지 안에 있는지. 어. 그녀가 셔터를 누르기 전에 평범한 카메라 아니 필름 카메라는 셔터 누르기 전에 내가 어디에 이렇게 초점 맞춰갖고 할지 미리 정한다고. 에? 됐어? 어.